안 돼?
저기 돌아가는데?
아니, 아니, 잠깐.
자, 하나 둘 셋 둘. 완전히 봄날 같습니다. 우리 완전히 봄날 같습니다. 따뜻한 봄날. 아우, 아주 기분이 아주 상쾌합니다. 자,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만나뵈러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식사들은 하셨는가 모르겠어요.
네.
<laughs> 어머머머 세상에, 우리 오리 품바님 말고요. 아이고 나가 미치겠쇼.
웃으시라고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아, 그러셨어요?
네.
아, 밥 공깃밥 두 그릇 드셨어요?
네.
<laughs> 아, 아, 그러셨어요?
칼국수도 먹었어요.
아유, 우리는 배고픈데. 아, 아무쪼록 맛좀 하시고요.
네.
자, 지금부터 철떡소녀 공연단 출발해볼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시작.
반가 반가.
<laughs> 아이고 세상에. 자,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오리 품바님의 파워풀한 자, 허스키 보이스의 최고의 진수 한번 맛보실 분들요, 끝까지 본방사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오리 품바님 왜 한 번 더 인사를 해? 응.
뭐라?
<laughs> 몰라요. 지금 아주 헷갈려 죽겠어요. 자, 우리 오리 품바님 먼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 품바님 수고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멋진 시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갑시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휴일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자, 우리 팔도 비빈녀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일찍 들어오셨네요 오늘. 자, 제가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병기종님 안녕하십니까? 자, 팔도 비빈녀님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또 우리 5월이 나이스입니까? 팔도 비빈녀님. 자, 나이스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번기중님, 팔도비비녀님 반갑습니다. 아유,
뭐라 이어 뭐라 이어 뭐라 카노.
뭐라이요, 뭐라 카노.
아, 다 어렵네요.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